살펴보겠습니다. 한여름, 무더운 여름철에 계해일주예요. 뿌리가 아주 튼튼하네요. 여름철이긴 하지만 또 거기에다가 시도 또 임자, 비견, 겁재가 왔어요. 또 연애도 금생수하죠. 금수가 또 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전부 금수 투성이에요. 이렇게 대단히 강하죠. 거침없이 흘러갑니다. 이렇게 거침없이 흘러가면 반드시 관성, 토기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물의 흐름을 적당히 막아줄 수가 있어요. 관은 법입니다. 제멋대로 흘러가죠, 이, 이 수가. 그리고 여자 사주에 있어서 관성은 남자에 해당이 되는데, 사주에 관이 없으면 대개 눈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진짜 좋은 남자를 보는 안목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일주가 너무 신강한데 관이 없으면 남편 복이 없다고 보통 해석을 합니다. 이분은 굉장히 저기 저돌적이어서 거침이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주가 여기 목을 만났잖아요. 수생목합니다. 또 목생하니까 요게 희신이고 요게 오화가 용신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목화운을 만나야 되는데 여기 금수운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죠. 여기도 금수운. 그러니까 이런 운에 만약에 에, 결혼을 하면은 금생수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화가 수극화, 서로 군비쟁자가 돼가지고 남자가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쉽게 거의 이혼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그러다가 이제 무술대운이 오잖아요. 요건 마른 터라, 이건 이런 때 결혼을 하면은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죠, 만나긴. 그리고 아주 어, 운도 순탄하고 십 년 동안은 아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사, 무술 대운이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해자축 또 다시 수가 또 오니까, 수기운이 오니까 수가 더 강해지죠. 불이 꺼집니다.
그러니까 불이 꺼지니까 예, 돈도 남아있지 못해서 여기 오화가 재성이거든요. 돈도 남아있지 못하죠. 그리고 여자 사주에 수 기운이 많으면 굉장히 예, 성력이 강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수기운이 태양하면은 예, 남자를 좋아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결혼을 이때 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때는 이제 또 오십 대 이후도 역시 수기운이 강한 운으로 오니까 굉장히 마음가짐을 달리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힘들어지죠. 오늘은 관성이 없는 여자분의 사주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